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생활에 큰 힘이 되어줄 민생회복 지원 쿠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민생회복 지원 쿠폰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은 어떻게 되나요?
이 쿠폰은 경제적 어려움으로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마련된 지원책인데요. 유월 십팔일 이전 국내에 거주한 신생아 포함 모든 국민이 지원 대상이 됩니다. 일 인당 십오만 원에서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지급됩니다. 그럼 어떻게 신청하고 사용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
민생회복 지원 시기와 지급액은 어떻게 되나요?
지급 시기는 일 차와 이 차로 나눠 지급되며 일 차는 칠월 이십일일 오전 아홉 시부터 구월 십이일 오후 여섯 시까지 지급되며 전국민을 대상으로 십오만 원을 기본 지급합니다. 그리고 차상위 계층과 한부모 가정은 일 인당 삼십만 원, 그리고 기초수급자는 일 인당 사십만 원이 지급됩니다. 이와는 별개로 수도권 외의 시도지역은 삼만 원을 추가 지급하고 인구소멸 농어촌 지역은 오만 원을 추가 지급합니다. 그리고 이 차 지급 기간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. 보험료 기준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전국민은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
지급 방법과 사용처는 그리고 사용기한은 어떻게 되나요?
지급 방법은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선불카드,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중 원하는 방식으로 지급됩니다. 그리고 사용처는 전통시장, 음식점 등 연매출 삼십억 이하 소상공인 사업장으로 유흥업소나 온라인 상점은 금지되며 시군 거주지역 내로 한정됩니다. 사용기간은 십일월 말 자정 이전까지이며 미사용 쿠폰은 환수 처리됩니다. 신청 방법은 온라인, 방문 신청 등 다양하며 해당 지자체 또는 관련 기관의 공고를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쿠폰 사용 시 유의해야 할 사항은 없나요?
민생회복 지원 쿠폰을 사용할 때는 다음과 같은 사항에 유의해야 합니다. 사용처 제한 지역인지 사용 가능한 매장인지를 확인 후 사용해야 합니다. 거주자역 읍면동 주민센터 방문 또는 전화해서 궁금한 점을 문의하고 신청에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민생회복 지원 쿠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 정보가 여러분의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